뭐 이런 것들을 주장창 누리고 계시는 어떠한 포수분도 계십니다.
이거 삐뚤어졌어요.
형, 우리 잘못했다.
왜?
우리도 이 숫자를 적어줘야 돼.
뭐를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네.
20을 쓰고
나는
23을 써줘야 돼. 맞지? 이걸 써, 저기 옆에 쓰던데.
이거 그러니까 이거 보고 확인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지금부터 써.
아니지. 그러니까 지금부터
지금부터 해. 지금부터 해. 이거 이거는 했어.
어?
이거 해 해.
25번이야.
야 얼마인지 봐야지.
음, 아예 안 내면 안 내면 안 내면.
아니
역할 분담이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, 지금?
지금요? 저는 이제 받아서 봉투 받으면 이름 여기다 적고 식권 몇 장 가져가는지 체크.
네. 네. 아. 태권 선수는요?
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돈 세는 거.
제일 중요하네요.
그 SSG를 다 써야 되나? 야 SSG 다 써야 되나?
박민수.
아이씨 써야 돼 말아야 돼. 이거 이름 보면 알, 이름 보면 알겠지?
누구한테
아, 형, 형.
야 이거 SSG 굳이 안 써도 되지? 그냥 이름 보면 알잖아. 식권 안 가져갔어?
아, 아니요.
라이벌.
오늘 스튜브에서 짐벌이랑 카메라랑 다 들고 온다던데.
어, 아니에요. 아니에요.
아니 스튜브는 핸드폰으로도 영상 잘 만들더라고. 잘했죠.
아, 내가 저거 거 이영, 이영상.
최고예요. 네.
돈 주세요 돈.
오, 저 제가 이걸 해보니까 느낀 건데
네, 네.
5만 원짜리 걸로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. 아 이게 세기가 힘들다.
5만 원이 나와요? 5만 원?
5만 원권이요. 안 돼. 안 돼.
준영 식사하시죠?
어, 지금도 맞아. 줘. 나 용돈 할게 그럼 이거.
맞았어요?
봉투 가져가지.
최영 선수는 처음이세요? 축의금 받는 거? 처음이세요?
처음이죠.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거야.
형, 김, 김보나 몇
어 봤는데 거기 24.
태권 선수 어떠세요, 지금?
바빠요.
할만해요? 아, <laughs> 말 시키지 마요.
말 시키지 마세요. 이게 지- 제일 중요한.
여러 번 해보셨잖아요.
이게 진짜 예민한 거예요. 진짜 예민한 거라.
돈이니까 그쵸?
네.
그래도 다행히 핸드폰 카메라라 다행이긴 하다.
다행이에요. 관심 안 끌어서요?
형, 이도희 몇 번이야, 이도희.
관심 덜 끌리죠.
누구? 100번까지 다 적어 108번까지.
지금 몇 번까지 오셨어요?
30 30명 왔어.
많이 온 거예요, 아직?
네, 이제 이제 슬슬 모일 거예요 이제.
한참 바빠지겠네요.
한, 한참 이때가 이제 신랑이 조금 초 초조해질 때.
네. 네.
여기서 사람이 어 안 오는 거 아니야? 막 초조해질 때 갑자기 이제 몰려와.
몰려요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이걸 왜 하고 계세요? 애기들. 갑자기 빨라졌어.
두 분이 신랑보다 바빠 보이세요.
그러니까요. 아 괜히 안 했어. 아, 그냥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공수 저쪽 있어.
아니 왜 어쩌다가 하신다고 하신 거예요, 이거?
아 주한이가 이제 그냥 하- 그 해줄 사람이 없다고 얘기하니까 야, 그럼 내가 해줄게. 그냥 그냥 아무렇지 않게 얘기했는데 진지하게 받아들였더라고. 너무 이미 이미 늦어버렸어. 그냥 한다고 했어. 나중에 갑자기 태곤이도 같이 하는 걸로 돼 있더라고. 그래서 thank you 했지. 혼자 했으면 이거 못했을 거고.
말할 시간 있고 여유 있네.
내가 계속 썼잖아 지금. 밥 먹었어? 하나만 하나만 더. 맛있게 먹고 가.
공수 왼쪽. 응? 공수 왼쪽. 아 형.
괜찮으세요? 괜찮으세요?
갑자기 말리 아니, 몰리니까 너무 힘들다.
할만해?
이게 다 한잔.
말 시키지 말래. 식권.
어떻게?
두고 가라고? 두고 가요?
맞아?
맞아요?
맞아 맞아. 두고 가면 돼.
두고 가요 그럼. 이게 더 편하다니까.
두고 가도 돼. 어 두고 가도 돼.
혹시 식권 썼어?
썼어요, 썼어요.
어 아니.
지금 오늘 축의금 누가 받는지 알죠? 축의금 누가 받으시는지 알죠? 최정 선수랑 태곤 선수.
뭐 스키브예요? 어, 지원.
어, 어, 그거 안녕하십니까.
직업 어, 그래 그래 그래. 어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 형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
음 그래 어
아, 투탕 힘들다. 너무 힘들다 투탕.
준재 식권?
하지 마. 바쁘니까. 고명준, 고명준. 262.
어때요? 최정 선배님이랑 태곤 선수가 받아주셨어요.
예, 애초에 저는 식- 이게 결혼식장 처음이라 네, 이런 데 오는 게 처음이라 그냥 다 그냥 어중 어벙벙해요 지금.
아 처음이에요?
신기하기도 하고.
다 신기하죠?
네.
처음 봤죠?
뭐요?
선배님들이 저렇게 축의금 받.
선배님들이요? 네, 처음 봤어요.
평 선수 결혼식 때도 핑핑이 두 명이 받아준 거 어때요?
축가해야죠.
네? <laughs> 축가 축가?
결혼하셔서 너무 축하드리고 끝까지 둘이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랫동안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랫동안 행복.
너무 비싼 사람 앉아 있는 거 아니야?
안녕하세요. 방명록 부탁드리겠습니다.
방향력 봉투 있어요? 봉투 저쪽에 있어.
괜찮아? 뭐야? 눈이 왜 풀렸어?
아 나 눈 침침해져.
오늘 얼굴이 달아오르셨네요.
와.
얼굴이 축하드립니다.
밥 먹어야죠.
모든 게 컨텐츠야.
징글징글하다 징글징글.
허락 맡았어요.
형들 고생하고 있는데 그 카메라
아니
허락 맡았어요.
들고
허락 허락 맡았어요.
식장까지 와서 유튜브 찍는 거는 민폐죠.
아 그러면 당연히 찍는 데고 찍으라 그래야 되고 찍지 말라고 하겠습니까 우리처럼?
축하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주한 받죠.
아우 주한 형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예쁘게 결혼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.
지훈 선수 아니실 거죠?
뭐가요?
축하 메시지.
축하해드리러 왔는데 여기서까지 여기서까지 해야 돼요?
아, 말 한마디 해주실 수 있어요? 축하.
축하드려요 주한이 형.
다 쓴 거예요?
어 이거 쓴 거는
그거 좀 이렇게 접어 접어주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, 선배님. 이렇게 내동댕이 내동댕이 치면은
아 진짜
또 만 원짜리예요?
이거 안 했네.
수고 많으십니다.
아 정준재 만 원짜리 내가 저 앞으로 결혼식장 다니면 5만 원짜리 곡만 낼게요. 와, 이 고충이 고충이 있네.
세기가 너무 힘들죠?
한 번씩 쓴 건가?
이거 지금 다 만 원짜리 신인들이거든요. 진짜 고명준, 박지한, 정준재.
네.
아 5만 원짜리 주신 분이 왜 이렇게 반갑냐. 아,
하시면 되지.
근데 원래 여기다가 돈 막 금액 쓰지 않아요?
써야 되는데 와 이게 갑자기 말 몰려가지고 근데 이, 이
이제 하는 거야? 그럼?
아니요 여기에
얘가 하기로 했어. 야 이거 계속 보니까 막 잔상이 보이는 거야. 5만 원짜리 사이에 5만 원이 또 있는 것 같이 뭐 뭔지 알지?
아 내가 봤을 때 종훈이 축가가 더 낫어. 나 이거 못하지.
야 오늘 동훈이가 축가야?
어.
그럼 세요?
네. 이 종훈이 축가도 봐야 되니까.
아니 정희야 이거 한 번만 지금 같이 접어달라고.
아 근데 아 알았어. 알았어. 근데 접었다가 하는데 다 펴지는 거야.
아니 그러니까 접어서 주시, 주셔도 돼요.
맞느냐?
근데 축가하려면 좀 멀었어요. 잘
어 축가 봐야 되는데. 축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요.
그렇죠.
지금 해요?
이 세상에 없는 건 너의 사랑 이보다 큰 선물은 없어 늘 곁에 있어준 그 하나로 충분해 I want you so.
형 그냥 주한이 뭐 하라고 할까?
야 지금 이게 된다고? 아니 무기들이 잘못했 아니 진짜 뭐 하자는 거야?
형, 형, 그럼 역순으로 하자. 4번, 5번, 4, 5, 네.
수고하셨어요.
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어. 남은 거 잘하게 생긴 들은 약간
태권 선수 어땠어요?
성형 다신 다신 못할 것 같아.
어, 안 돼.
원래 자주 하신다면서요? 많이 하셨다 들었는데 축구 선수 아니에요?
어, 고생했다, 고생했다. 아, 이게 이렇게 되는
처음 해보셨어요?
네, 처음인데요.
뭐지? 자주 해보셨다고.
누가요? 주한이 말이요?
어 이거
누가 저 모르겠어요. 최 선수 다시 한번 할 수 있어요?
아, 못해요.
지금 <laughs> 다시 안 해요?
야, 야 주변에 봉투 떨어지는
아, 진짜. 아, 근데 지금 오게티가 하나 생겼어요.
하나죠 하나.
네, 봉투를 찾습니다.
형, 근데
여기 있을 수도 있어.
안 해요? 안 해요?
제가 옮깁니다.
고생하셨어요.
네.
네, 옮깁니다.
축하해, 잘 살아. 난 힘들었다.